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중국어 리얼 독해 이의 어, 일과의 나머지 부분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용주, 龙珠를 생산하는 어떤 대대손손 가문, 어, 가문에서 이렇게 가업으로 이어서 생산하는 그 어떤 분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제가 어, 읽고 어, 중요하게 이제 특별히 강조해서 읽어야 되는 부분, 그런 것들을 조금만 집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제가 몇 번 찍었는데 <laughs> 마음에 안 들어서 이 촬영한 걸 지워가지고 지금 낙서가 조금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용주에 대한 설명이 이제 제작 과정 이런 것도 나오고 예, 그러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龙珠生产车间仓库里放着许多玻璃钢的龙头、龙尾半成品. 예, 이렇게 읽었습니다. 용주, 용선 생산 어, 작업장 창고 안에는 놓여 있습니다. 많은 어, 경질 유리의 용두, 용미 반제품이 어, 놓여져 있습니다. 있음, 쌓여 있습니다. 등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되고, 여기서 살짝 쉬라고 제가 슬래시로 표시를 해뒀고요. 용주 생산 车间 요, 이거 한 덩어리로 읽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이런 거 길게 늘어지면 이런 정보들 어, 늘어지면 사람들이 집중을 못하니까 이 부분들 생산 작업장 창고에서는 이렇게 생산 작업장 창고에서는 그러니까 생산하고 차관하고 창고하고 사이사이에 너무 틈을 주시면 안 되고 龙珠生产车间仓库里 예, 약간 잿말 놀이처럼 들릴 수 있도록 굉장히 약간 빠른 속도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龙珠生产车间仓库里 이런 식으로 放着 여기 제가 빨간 점을 찍어놨어요. 정보 그러니까 놓여져 있어요. 거기에 뭐 많은 어떤 어떤 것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放着许多玻璃钢的龙头 이런 거 좀 찝어서 얘기해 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요거 병렬을 나타내잖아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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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여있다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보시면 한국어 느낌으로 똑같이 하시면 돼요. 어디 가면 이 어, 한국어랑 중국어랑 일본어랑 등등등이 책이 놓여져 있습니다. 요런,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니까 放着许多玻璃钢的龙头、龙尾半成品 이런 식으로 찝어주는 거죠. 요거랑 요거랑. 그 다음에 반성품, 어, 이제 용미 반성품, 반제품 이런 거 할 때도 이 부분 조금 빨리 해주시면 좋아요. 너무 늘어지면 이 간격을 너무 주면 안 돼요. 龙尾半成品,龙尾半成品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전통적인 용두는 전부 장목으로 조각을 한 것들이었는데요. 그래서 중량도 어, 所以呢重量很大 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전통적인 용두 都是 강하게 읽으라고 제가 이렇게 빨갛게 길고 강하게 이렇게 어, 읽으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고요. 都是用樟木雕的 장목으로 만든 거다. 한국말로 보면 이게 구분되는 부분이잖아요. 의미적으로. 그래서 어, 장목으로 하고 띄우고 조각한 것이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어도 마찬가지로 띄우는데 그 대신 너무 많이 쉬면 안 되는 거죠. 用樟木樟木雕的 이렇게 하셔야 돼요. 传统的龙头都是用樟木雕的，重量很大, 중량도 크고 굉장히 무겁고 어떤 어 이제 어, 그 둔해 보이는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현재는 如今用玻璃钢材质轻便了很多. 현재는 이 경질 유리를 사용해서 재질, 경질 유리의 재질을 사용해서 많이 轻便해졌습니다. 轻便了很多, 음, 가벼워졌습니다. 편리해졌습니다. 게다가 而且造型而且造型灵活, 조형이灵活하다, 어떤 모양, 조형, 모습이 굉장히 민첩하다, 영민하다, 예, 뭐 날렵하다, 어, 둔해 보이지 않는다. 원래는 어떤 굉장히 무거운 재질이었다면 지금은 아주 어, 이제 가벼운, 그것보다는 가볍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덜 둔해 보이는 느낌인 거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根据龙舟的 이런 거, 根据龙舟的长短 힘 줬다 뺐다 계속 하셔야 돼요. 용주의 장단, 길이에 근거해서 매 척마다 용선의 매, 음, 매 용선마다 노 젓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스물두 명 정도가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어, 이렇게 읽는데 어, 너무 어, 제가 이게 힘 줬다 뺐다를 말씀드린 거지 너무 한국어식의 어떤 어감을 중국어에다 넣으시면 안 돼요. 네, 일단은 힘 줬다 뺐다 하는 이 연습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根据龙舟的长短, 더는 이런 것들은 보시면 용선의 장단에 근거하여 이런 거니까 이런 거 당연히 약하게 읽어야 되잖아요. 더. 根据龙舟的长短，每艘龙舟的桨手, 어, 매 척마다의 어떤 용선에 노젓는 사람은 通常通常在二十二名左右. 통상 일반적으로 스물두 명 정도에 있다니까 어떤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스물두 명 정도 됩니다. 이런 의미예요. 예, 그 다음에 造龙舟是手工活儿，手工活 해도 되고 活儿,手工活儿, 干活儿,干活儿 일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용선을 만드는 거는 수공 작업이라서 비교적 힘들고 比较辛苦. 그 다음에 어, 전체 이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빨갛게 표시했어요. 그러니까 어, 강조해서 읽어주세요 하는 뜻에서 제가 동그라미 쳤는데요. 整个整个 전체에 이런 거죠. 영어로 치면은 whole, the whole 뭐 이렇게 나오죠.
잘못 썼어요. <laughs> 네, 앞에 the whole 과정 뭐 이런 전체 이거 영어에서도 길게 읽어요. The whole 이렇게 아니라 the whole 이렇게 읽어요. 그냥 중국어 똑같아요. 整个制造过程也很复杂，也很复杂. 어떤 전체 이 제작 과정이 역시나 굉장히 복잡합니다. 也很复杂，也 조금 길게, 조금 길게, 길게, 也很复杂. 역시나 복잡합니다. 그래서 아들은 처음에는 배우고 싶어 하지 않았, 배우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所以儿子一开始并不愿意学. 어, 그래서 아들은 처음에는 그다지 배우고 결코 배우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并不愿意学一开始 하고 살짝 쉬고 근데 이제 一开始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희는 조금 더 긴 단어로 所以儿儿子刚开始的时候他뭐 이런 식의 刚开 그럼 몇 글자예요? 刚开始的时候的时候 하면 몇 글자죠? 하나, 둘, 셋, 이, 이, 삼, 사, 오, 육, 어, 여섯 글자고 아니면 두 글자로 얘기하는 것도 있어요. 起初 어, 글자가 <laughs> 손으로 쓰니까 잘 생각이 안 납니다. 起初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所以呢起初儿子他并不愿意学 이렇게 바꿔서 얘기할 수도 있고 一开始 이렇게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구어에서 이런 단어를 쓰면은 구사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一开始并不愿意学并하고 살짝 쉬어요. 결코 배우고 싶어 하지는 않았다 하잖아요. 그래서 并하고 살짝 쉬는데 어, 그래도 여기서 약간 속도를 내야 돼요. 아니면 너무 늘어지면 이성 갔다가 사성 갔다가 또 이성 올라갔다가 이렇게 하면은 너무 늘어지기 때문에 어, 并하고 살짝 쉰 다음에 뒤에 조금 빨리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并不愿意学，所以儿子 그래서 아들은 처음에는 一开始 이거 세게 한국어랑 똑같아요. 처음에는 그다지 배우고 싶어 하지 않았다. 결코 배우고 싶어 하지 않았다. 并不愿意学，并不愿意学，不愿意学. 이거 발음이 어려워서 약간 혀가 꼬이는 부분입니다. 주의하셔서 읽으시고요. 许桂生说, 그 다음에许桂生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든 가족, 가족들이 그 설득 작업을 거치고 나서야 经过全家人做工作,做工作는 원래는 그런 의미는 아닌데 여기서는 설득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석이 나, 나왔고요. 여기서 뭐 예를 들어 百般 백반? <laughs> 백반은 아니고 여러 방면으로 百般, 어, 说服 말씀 설자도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설득. <laughs> 말씀 百般说服, 어, 在全家人的百般百般说服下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네요. 모든 가족들의 어떤 그런 상황에서 在全家人的百般说服下, 어, 大学毕业的儿子许明南 결국은 어머 어, 答应爸爸，答应全家人，就是答应家人要去学这个这个过程, 어, 이 과정을 어떤 배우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렇게 달리 말하는, 돌려서 말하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독해책을 보면서도 이 사이에서 문장을 만들어내고 어떻게 다르게 말할 수 있는지 어, 어떤 작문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여기에서 연장된 선상에서 어떻게 말할 수 있는지 다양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대학을 졸업한 아들 쉬밍나는 지금은 어, 이 这门手艺 양사로 쓰였죠. 양사로. 예술을 쓰는 양사로 쓰였습니다. 이 어떤 수공 작업에 흥미를 가지게 됐다고 변화죠. 现在他感兴趣了，之前不感兴趣，现在特别感兴趣，表示一种变化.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许桂生希望子孙后代都能延续龙舟技艺，传承龙舟文化。许桂生은 자손 후대가 어, 또는 延续 연속했으면 좋겠다고, 이어갔으면 좋겠다고 어, 바랍니다. 바라봅니다. 어, 바랍니다. 희망합니다. 용주 기회를 어, 계속 이어나가고 그 다음에 용주, 용선 문화를 전승해 나가기를 어, 바랍니다. 희망합니다. 라는 뜻인데요. 음, 就是可以换一种说法说呢，呃，继承继承家业 가업을 계승하다. 계승 아시죠? 그래서 许桂生他希望子孙后代能够继承家业，继续从事这方面的工作. 어, 계속해서 이 방면에 이쪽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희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다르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식으로 계속 저희가 말을 할 때 실제로 이거랑 똑같이 말할 수 있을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돌려서 쉽게 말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계속 연습하시고 말을 작문을 한 다음에 그거를 자신의 것으로 계속 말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노동자들은 工人们将几艘已经制作好的龙舟从车间抬出 아, 하고 치고 쉼표가 있으니까 这些龙舟不久就将被装车运往各地. 앞에 똑같은 문장이 이거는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완전히 똑같은 게 나왔었는데요. 노동자들은 将 이거는 을를이라고 했죠. 이거 잘 빨리 파악해야 된다고 했죠. 곧 뭐뭐 할 것이다로 해석이 될 것인가 아니면 음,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 부분 이 부분이 将 여기는 목적어가 앞으로 나온 거죠. 어, 몇 척의 이미 제작된 용선을 어, 작업장으로부터 이렇게 들어서 어떤 어깨에 들어서 어깨에 들어서 나옵니다. 이러한 용선들은 얼마 어, 얼마 되지 않아서 곧 뭐뭐 할 것입니다. 이것도 시간의 이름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这些龙龙舟不久就将被装车运往各地. 여기서 살짝 끊어서 읽어줘야 됩니다. 한 덩어리로 읽어주세요. 运往各地 한 덩어리로.
그래서 이러한 용선들은 不久就将被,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모를 것 같아요, 학생분들이. 어, 저도 이런 거 보면은 어, 처음에는 음, 그래도 다른 분들보다는 빨리 파악이 되겠죠. 그런데 저도 입에 잘 안 익으면은 처음 딱 읽었을 때는 조금 혀가 꼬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정말 눈으로도 잘 읽어야 되는 부분이고 입으로도 많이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혀바, 어, 이제 혀 근육, 얼굴 근육 모든 게 같이 이렇게 조화롭게 조화를 이루어야지만이 잘 읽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그래서 한번 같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이 용선들은 어, 얼마 되지 않아 바로 将 곧 뭐뭐 할 것입니다. 이거랑 앞에 거랑 또 다른 거죠. 얘는 곧 뭐뭐 할 것입니다. 어, 이제 머지않아 곧, 어, 곧 뭐뭐 할 것이다. 멀지 않은 장래에 일어날 일, 곧 뭐뭐 할 것이다. 将, 어, 将被装车运往各地. 그죠? 이거는 往은 뭐뭐를 향해라잖아요. 각, 어떤 각지를 향해서 운반되다니까 이건 한 덩어리고 그 앞에서 살짝 끈, 끊어야 되죠. 그 앞에서 끊고 여기서 보시면은 어, 不久就将被 어, 어디서 끊으면 좋냐면 여기서 살짝 쉬는 게 좋아요. 얼마 되, 어, 이제 얼마 되지 않아 바로, 얼마 되지 않아 바로에서 살짝 쉬는 거죠. 아주 살짝, 살짝 쉬기. 这些龙舟不久就将被装车运往各地啊，这些龙舟不久就将将被装车运往各地。 저도 어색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这些龙舟不久就将被装车运往各地。这些这些龙舟不久就将被装车运往各地. 예, 이런 식으로 많이 읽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디서 문장을 끊어서 하면 좋을까? 굉장히 항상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현재는 目前汨罗江两岸分布着十余家龙舟厂. 음, 그 이 강의 두 쪽 강가에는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입니다. 分布着十余 아, 분포하고 있습니다. 十余家 십여 개의 용선 공장이 분포를 하고 있는데요. 这里每年有数百只龙舟诞生，有 하고 살짝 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백 대의 어, 여기에서는 매년 매년마다 수백 대의 수백 대의 용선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有 하고 살짝 쉬고 数百只龙舟诞生，龙舟하고도 얘랑 얘랑 너무 붙이면 안 돼요. 왜냐면 붙이면 주랑 탄생할 때 탄이랑 같은 단어처럼 들리면 안 되거든요. 용주 수백 대의 용선이 한 단어잖아요. 그러니까 数百只数百只龙舟诞生 이렇게 하셔야 되죠. 굉장히 어 이제 귀로 들었을 때는 명확하진 않지만 약간의 어떤 어 뭔가 停顿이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만큼의 약간 쉼이 있어야 돼요. 쉼이. 这里每年有数百只龙舟诞生 이렇게 하는 거죠. 龙舟诞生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그걸 빨리 말한다. 그러면 这里这里每年有数百只龙舟诞生，龙舟诞生，龙舟诞生. 예, 조금 들리시나요? 龙舟하고 쉬는데 그거를 이제 연결음이 있게 연결을 하는 거죠. 살짝 쉬는데 연결음 없이 그냥 가면 조금 어, native 같이 안 들리죠. 这里每年有数百只龙舟诞生. 예. 그 다음에 徐귀 어, 贵生的龙舟生产销量是其他厂的总量之和。 어, 이 분의 용선 생산 판매량은 生产量和销量就是销售量的意思. 판, 판매량이랑 생산, 생산량이죠. 생산량은 기타 다른 공장의 총량, 총 합쳐, 합친 것 정도가 됩니다. 라는 뜻입니다. 总量之和 합쳤다는 거죠. 총량을 합친 거죠. 그 다음에 他们为龙舟技艺传承做出了自己的贡献。 그들은 용선 기의 전승에 어, 자신들의 어떤 공헌을 했습니다. 여기서 传承 요 얘랑 얘랑은 龙舟技艺传承 어, 기예의 전승인 거죠. 他们为龙舟技艺传承技艺传承 야, 이거 조금 어, 이제 집어줬으면 좋겠어요. 포인트처럼 이렇게 그들은 용주 기예 전승에 한국말로 그들은 용선 기예 전승에 자신만의 공헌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他们为龙舟技艺传承做出了自己的贡献。他们为龙舟技艺传承做出了自己的贡献. 예, 제가 여기서 또 약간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做出了 이거 되게 경성일 때 되게 어 이제 굉장히 지연되는 느낌으로 많이 하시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어색해요. 경성음을 되게 어 얘는 얘한테 그냥 갖다 붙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경성은. 그래서 做出了自己 이렇게 들려요. 보통 한국인들은 한국 학습자분들이 做出了, 러, 러, 러 이렇게 다 들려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러 이렇게 명확하게 들리지 않거든요. 중국인들은. 그래서 他们为龙舟技艺传承做出了自己的贡献，做出了 되게 빨리 하고 여기는 정말 제 생각에는 이건 진짜 그냥 앞에다 그냥 서비스로 그냥 붙여주는 애거든요. 그래서 做出了自己的贡献，做出了自己的贡献，做出了做出了自己的가 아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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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做出了自己的贡献，做出了自己的贡献 자신만의 어떤 공헌을 했습니다. 그래서 做出了自己的 요, 요, 요 부분도 조금 자연스럽게 아주 어, 연결해서 해주시면은 문장이 너무 이렇게 늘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들릴 수 있습니다. 他们为龙舟技艺传承做出了自己的贡献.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제가 어, 이렇게 영상을 올릴 때 이제 준비할 시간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하면서 생각나는 거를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하면서 어, 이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는 일성일성.
저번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사성 사성도 똑같이 나오면 조금 빠른 템포로 예, 읽어주기. 예, 이거 이거 주의해 주세요. 车间 하면 너무 길어요. 음이. 음, 차지하는 길이가 너무 긴 거죠. 왜냐면 근데 문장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저희는 어, 이제 기초나 초급을 공부할 때 항상 어, 단어 부분에 읽는 거 있죠. 단어 부분에 뭐 일 번 뭐뭐, 이 번 뭐뭐 읽을 때처럼 车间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做工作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저희 이제 문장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장 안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읽는지를 공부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공부가 아니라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일성 일성인 애들 조금 빠른 템포 빠르게 읽어주셔야 돼요. 예. 자, 속도를 좀 내줘야 되는 거죠. 龙舟生产车间仓库里, 예. 生产车间仓库里,车间仓库里 이게 되게 빨리 읽는 게 들리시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어, 강조하는 애들 부사들 뭐 부사나 都 같은 거 강하고 길게 읽어주고 또 보면 整个过程 그리고 이런 거 한국어에서 강조 주는 거랑 똑같이 들어가니까 이런 거 길게 읽어주세요. 그래서 整个制造가 아니라 整个制造过程 그리고 제조 과정 이런 거 이제 조금 빠른 템포로 제조 과정 한 덩어리 한 덩어리로 한 덩어리로 해주세요. 그 필기가 보이는지 제가 파악이 안 됩니다. <laughs> 整个制造过程,制造过程 빨리 해주세요. 사성사성이죠. 이것도 사성사성. 制造过程,制造过程 이렇게 해주셔야지 잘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뭐 예를 들어 경성, 경성의 어떤 음 처리하는 부분들. 음, 그래서 너무 이제 너무 경성인데 음을 길게 하지 마시고 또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를 너무 한 글자, 한 글자를 너무 명료하게 발음하지 않기, 아, 하지 않기. 예를 들어서 어, 보시면 어, 感兴趣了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大学毕业的儿子许明南现在开始对这门手艺感兴趣了 하면 안 돼요. 感兴趣了,感兴趣了. 아까 말씀드렸죠. 약간 了는 약간 얘한테 약간 갖다 붙여야 돼요. 얘가 하, 여, 이렇게 발음했죠. 感兴趣了 얘는 그냥 여기다 붙여서 약간 서비스의 느낌으로 그 얘가 차지하는 음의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大学毕业的儿子许明南现在开始对这门手艺感兴趣了。感兴趣了. 예, 들리시죠? 경성의 음 높이, 음, 음 높이와 음 길이 이거를 항상 연습을 해야지 약간 어, 약간 중국어 잘하시더라도 어색하게 들리는 부분들이 요 경성에서 많이 보, 보입니다. 그래서 또 여기 보시면 做出了自己的贡献 하면 做出了自己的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做出了自己的贡献，做出了自己的贡献. 예, 한 덩어리인 애들은 굉장히 빨리 연결해서 하기 이렇게 제가 주의해야 되는 거 몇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다음 시간에는 이과로 찾아뵐게요. 그럼 가겠습니다. 바이바이.